일주일만 먹으면 똥배가 쏙! 뱃살타파 해독쥬스. 잘라진 파인애플을 사서 냉동실에 보관. 레몬을 깨끗이 씻어 식초로 다시 한번 씻어내요. 레몬을 썰어 냉동실에 보관해요. 오이는 껍질을 벗기고 썰어요. 지금까지 며칠 동안 먹을 재료를 준비했어요. 그럼 오늘 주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파인애플 2쪽, 레몬 2쪽, 오이 1개를 통통통 썰어요. 식초 3큰술을 종지에 준비해요. 이제 믹서기에 오이, 레몬, 파인애플 순으로 넣어요. 갈기 전에 식초와 물을 넣어요. 자, 이제 한번 갈아볼까요? 갈면서 뻑뻑하면 물을 조금씩 더 넣어줍니다. 이제 잘 갈려진 슬라이스 주스를 컵에 따라요. 이 주스를 마시면 파인애플의 달콤함과 오이의 상큼함, 그리고 레몬의 톡톡 쏘는 맛, 식초의 맛을 한꺼번에 느끼실 수 있어요. 이 주스를 마신 후 배변이 잘 되고 몸이 알카리성으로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만들어진 남은 주스는 여분의 통에 담아 냉장고에 넣고 수시로 마십니다. 뱃살타파 주스 완성!